오늘은 그 예수님의 그 과거의 세계에 갔다 왔는데 그 예수님이랑 그다음 미카엘 천사랑 가브리엘 천사랑 그다음 제가 키우는 그 펭귄이랑 고래랑 파란 강아지랑 그다음 사자랑 오리랑 같이 크리스마스 트리 타고 그 예수님의 과거의 세계에 갔어요. 근데 거기서 그게 실제로 이렇게 활동하는 게 아니라 그냥 비디오 이렇게 영화관에서 보는 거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그 태어나시기 전부터 아주 그 세상을 천지했던 그 세계에서 그 아담과 하와가 그 생긴 그 에덴 동산 있죠.
응,
그 에덴 동산이 딱 생기고 나서 그때부터 아담과 하와가 생긴 그 에덴 동산이 생기고 나서 그 다음 지금 이 현재까지 이렇게 비디오 보는 거였어요. 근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 근데 거기서 예수님이 천지를 이렇게 다 태극기도 만드시면서 그 세계를 딱 천지하고 거기서 무슨 영국, 일본 뭐 되게 나라들을 엄청 많이 만드신 그런 비디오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 비디오가 이렇게 돌려지면서 그 기계들이 막 돌려지면서 근데 그것도 예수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비디오 딱 돼 있었는데 그 비디오 기계가 돌아가는 소리가 나면서 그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이렇게 죽은 것까지 이렇게 원래는 어떨 때는 성경책이 여기 박힌 것도 있고 여기 박힌 것도 있잖아요.
응,
근데 그 예수님한테 직접 물어봤는데 궁금해서 그래가지고 여기 박혔대요.
응,
여기 핏줄이.
음, 손바닥에,
네, 그래가지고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 여기 핏줄 이렇게 세 개 나 있는 거 이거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있는 거는 무엇이냐고 물어봤더니 이거는 그 얼마나 더 오래 사는지 그거를 평가하는 거래.
음, 밑으로 내려간 게?
이렇게 슈 이렇게 내려가 있는 게 핏줄 보이세요? 요, 네, 여기.
손금, 음, 그래서,
그래서 여기 가운데 이렇게 나와 있는 데 있죠.
음,
이거는 그 얼마나 부자가 되는지 뜻한대요.
진짜?
뜻한대요.
부자? 그리고,
그리고 이게 이 줄이 엄청 긴 여기까지 오는 사람 그 학교에서 제가 봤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여기가 더 밑으로 내려갈수록 더 더 더 더 오래 산대요.
음.
그래가지고 진짜 신기해가지고 그럼 예수님 이거는 뭐야? 했더니 알려줄 수 없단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 좀 이거 뭐냐니까요?
<laughs>
했더니 이거 예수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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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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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제가 애교 보였거든요.
음.
근데 예수님 알려줄 수 없단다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예, 예수님 이렇게 탁 여기 쳤는데 어이구 커당 넘어지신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아이고 왜 이렇게 맨날 넘어지게 하니? 아이고 저런 버르장머리가 다 있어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조용했다가 그래가지고 예수님 이건 뭐예요 이거? 했더니 알려줄 수 없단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못 알은 상태에서 또 비디오 계속 봤는데 그 예수님이 그 내 아버지의 집을 시장터로 만들지 마라 그 성경책에 나온 것처럼 다 그냥 예수님 여기 빨간색 이렇게 슈 이렇게 목도리 같은 거 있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그걸 탁 빼내셔가지고 그냥 내 아버지의 집을 시장터로 만들지 마라 탁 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
어, 목도리 같은 거야? 어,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게 원래는 되게 고무장갑 같이 그렇게 이렇게 감는 빨간색 감는 그런 줄기였거든요.
응, 응,
근데 거기서 진짜 빨간 목도리예요.
음,
그래서 예수님이 그냥 그렇게 보여주셨나 봐요.
음, 음,
알아듣기 쉽게. 그래서 이렇게 말 이렇게 다 쳐가지고 말이 눈물 흘리면서 또 가요. 앞으로.
음,
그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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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거기 아예 시장 망하고 그런 것들은 그다음 바리새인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다 설교를 하잖아요. 그때 무슨 베드로랑 무슨 베드로랑 그 형제들이랑 같이 뭐 거기 설교하는 그 예배당에서 설교를 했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막 왜 여기 와서 설교를 하시냐고 막 이렇게 갑자기 말하시는 거예요. 그 비디오에서요. 그래가지고 그 예배당에서 설교를 해야지 이렇게 베드로가 말하는데요. 그 예배당에서 설교를 해야지 설교를 안 하면 무슨 수로 예배당을 만들어 이렇게 말하시더라고요, 베드로가.
음,
그래가지고 그래서 많은 깨달음을 주시려고 그 바리새인들한테 그 설교를 하신 거 그거 있죠. 그게 바리새인들은 그게 진짜 예수님인데 못 믿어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한 그 광경 있죠. 거기 갑자기 누구 엄청 높은 거기에 올라가지고 딱 설교하시는 게. 근데 바리새인들은 그 예수님을 깨달음을 주시려 하는 건데 바리새인들은 그 예수님 흉내내는 줄 알고 그렇게 십자가에 또 이렇게 못 박히게 그 바리새인들이 그랬어요.
음,
그래가지고 저는 그 예수님의 과거 속 거기 비디오에서 제일 미운 사람은 바리새인들이에요.
음, 음,
그래서 너무나도 슬퍼가지고 예수님 해가지고 여기 다 이렇게 다 잡았는데 예수님 이렇게 딱 여기 어깨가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창자국이 다 보이고 또 발이 이렇게 탁 이렇게 위로 다리를 여기 위를 아예 탁 위로 올렸거든요.
음,
그랬더니 예수님의 그 십자가 못 박힌데 그 여기도 못 박혔거든요. 여기 발등.
음, 음,
그래가지고 그게 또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 괜히 잡아당겼어.
음,
더 슬퍼지잖아. 이렇게 제가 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진짜 바리새인들만 생각하면 너무나도 화가 나요.
음,
그리고 그 비디오에 제가 다 성경을 부셔버렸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 또 크리스마스 트리 타고 그때 영화관이 열쇠 있죠, 열쇠.
음.
열쇠만 참여할 수 있다 해가지고 오리랑 사자는 그냥 밖에서 영화관 밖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10살 이하는 못 들어가는 거야?
네, 10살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음, 너 9살이잖아.
9살 안 돼요. 네. 근데 예수님이 허락해 주셨어요.
음,
아, 근데 진짜 오리가 너무 <laughs> 왠지 같이 오면 너무 웃긴 상황이 벌어질 것 같은 그런 생각 들었거든요.
음,
오리가 오면 막 <laughs> 이럴 것 같아서요. 오리가 지금 여기 근육좀 탕 해가지고 탕 영화관 부술까봐 제가 좀 무서웠거든요, 그것도. 그래서 크리스마스 트리 타고 가난한 사람들의 세계에 또 갔는데요. 저번에 한 번 더 갔었잖아요. 근데 한 번 더 얘기할게요. 이 상황 다르니까요.
저번에는 가난한 땅을 기름진 땅으로 만들었지만 제가 원래 평범한 사람들은 그 기름진 땅이 아예 땅이 다 바닥도 기름지고 이렇게 오해하겠지만 거기는 아예 부자들만 그런 이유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번에는 그 온 세계가 그 바닥들이 다 그냥 벽돌로 만들어진 거거든요.
음,
근데 제가 아예 온 세상이 꿀로 만들어지고 그런 엄청 기름지고 살도 안 찌고 그런 세계를 만들려고 제가 결심했어요.
음,
그래서 저번에는 또 가난한 땅에서 기름진 땅으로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또 처음 그 가난한 땅부터 그 기름진 땅을 넘어 아주 최고 부자의 세계. 온 벽이 다 꿀이고 그런 세계를 제가 만들려고 결심하고 거기다 그 꿀 같은 걸 다 이렇게 바닥에다 다 발라가지고 그 되게 바닥이 미끄러졌지만 그러니까 굳어라 해가지고 딱 굳었어요. 그래가지고 얼음같이 생겼지만 안 미끄러웠어요. 그래서 그거 근데 먹을 수 있더라고요. 바닥에 갈라진 걸. 근데 아마도 꿀 같은 게 물렁물렁한 걸 하나 이렇게 깔아져 있다고 쳐요. 근데 거기서 탁 하면 그 하나 구멍이 뚫리면서 그런 물렁물렁한 게 그 없어지잖아요, 물체가. 근데 거기서는 딱 바닥에 있는 꿀을 이렇게 손으로 떼잖아요. 그럼 꿀이 없어지긴 하는데 갑자기 딱 또 생겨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또 되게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을 꿀로 바르고 그다음 그 산을 넘어 바다를 넘어 그 바다 끝까지 가가지고 그게 무슨 이상한 투명벽 같은 게 있거든요. 거기다가 제가 아예 다이아몬드를 탁탁 수정을 이렇게 바꿔놨어요. 제가 그 바다 끝까지 제가 진짜 시간 엄청 오래 걸려가지고 갔거든요.
음,
바다 끝까지. 그래가지고 거기서 다이아몬드 수저 이렇게 탁탁탁탁 위에 천장에다 탁탁탁탁 이렇게 발랐거든요. 이렇게 탁 박았거든요. 그랬더니 진짜 기름진 땅 됐어요. 기름진 땅도 아니, 근데 엄청 최고의 나라.
음,
이 땅보다 더 좋은, 훨씬 좋은 나라. 천국이랑 조금 비슷한 그런 나라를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 나는 여기에 천국을, 가난한 땅을 그 천국의 땅으로 만든 거나 마찬가지다.
음,
그래서 너희가 지금 천국을 만든 거란다. 천국, 그것도 나라를 천국으로 만들었으니 지금 이 나라는 그냥 천국 안에란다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예 이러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제가 막 공사장으로 건축가로 변해가지고 막 다이아몬드 아파트나 막 공짜로 이렇게 제가 지어줬어요. 그러더니 사람들이 진짜 돈도 많이 벌리고 그 사람들이 막 저한테 고맙다고 막 돈도 주시는데 그 제가 그냥 그 마음으로만 받겠다고 그 또 이렇게 계속 주다가 또 가난한 땅으로 다시 되면 어떡하라고 이렇게 하면서 마음만 받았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그 거기서 사람들이 되게 편하게 생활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나도 뿌듯하고 기뻐서 그 이게 예, 막 주차장도 만들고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차들도 사가지고 공짜로 주차해주고 제가 그래 엄청 힘든 삶을 살았어요. 저번에 가난한 땅을 기름진 땅으로 변한 것보다 지금 아주 최고의 부자 세계, 이 천국이랑 아주 똑같은 세계, 이런 나라를 경험, 가난한 땅을 기름진 땅으로 만든 거랑 그 다음 오늘 이렇게 가난한 땅을 엄청난 세계 나라로 만든 거랑 진짜 상황들이 되게 비슷하지도 않아요. 너무나도 오늘은 너무나도 뿌듯해요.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 그 트리 타고 그 예수님의 워터파크에 갔거든요. 근데 그 가난한 땅 거기 최고 세계 그 부자 나라로 만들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오리가 그 아이고 뿌듯해라 하는 거예요. 자기는 아무것도 안 했으면서.
<laughs>
그래서 대신 바닥을 꿀로 같이 만들어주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에이고 그래도 잘했다 잘했다 제가 이렇게 칭찬해줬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그래도 오리가 이렇게 발라주는 일도 없을 텐데 이렇게 제가 생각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리 되게 칭찬해줬어요.
음.
근데 그 늑대 있죠? 늑대도 같이 왔었어요. 그래서 그 다이아몬드 늑대는 그 제가 바다 끝까지 가서 다이아몬드 수정 이렇게 박아놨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늑대도 다이아몬드로 돼 있어가지고 그 진짜 다이아몬드를 비교해봐 이러는 거예요, 늑대가.
음,
그래가지고 내가 좋아, 다이아몬드가 좋아 <laughs> 이렇게 마음속으로 오더라고요. 그랬더니 너가 좋지 이렇게 제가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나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워터파크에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워터파크에서 그 막 제가 슬라이드도 막 이렇게 탔거든요. 근데 그게 또 10세 그 이상이에요. 근데 저는 지금 9살인데 그 너무 좀 뭔가 치사한 느낌이 들어서 그래도 그냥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제가 슬라이드 탔거든요. 근데 그 예수님한테 그 예수님 했더니 그래 약속 하나예요.
음,
아니 우리 대결 하나예요. 그러니까 무엇이냐 하시면서 슬라이드 탈 때 먼저 소리 지르는 사람이 바로 물벼락 맞기 제가 이랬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그래 히히 그거는 나한테 아무 반응이 없던데. 이거 아 예수님 아까 뭐 타고 막 그럴 때 소리 한번 지르셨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이 됐어 버르장머리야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맨날 버르장머리 이거 있죠.
음,
이거 너무 웃겨요 이게. 근데 맨날 하니까 뭔가 질린 듯 그런 마음도 들어요. 그래서 거기서 슬라이드 탈 때 예수님 우와 이야! 이러는 거예요. 저는 이러면서 그냥 슈 슬라이드 탔는데 그냥 재밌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은 물벼락 맞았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 옆에 누가 있는 줄 알고 이렇게 허공에다 안고 그 슈 물벼락 맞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다음 그 미카엘 천사 있죠. 미카엘 천사는 옷을 벗으면 안 되니까 그냥 옷 입은 상태에서 슬라이드 탔어요. 근데 옷이 다 젖었어요.
음, 음. 됐어?
그리고 그다음 거기서 미끄럼틀 하나 있어가지고 탔는데 너무 미끄러워서 못 탔어요.
음,
저 머리 다쳤어요 여기. 꽈당 했어요. 예수님도 꽈당 했어요. 똑같이. 똑같은 부분에 되게 혹나고 그래가지고 혹난 상태로 그 혹 있죠? 그게 빨간색 이렇게 불뚝한 혹이었거든요. 거기다가 연기가 검은색, 은색 연기가 비 이렇게 다 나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예수님도 나가지고 그 예수님 해가지고 또 그래 너무 아프지 않아요? 그래 저거 미끄럼틀 잘못 만든 것 같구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 만들겠냐 해가지고 이게 탁 쳤거든요. 그래서 또 꽈당 너무 밀고 날래 이 버르장머리 놈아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일단 지옥소탄 그거는 그냥 또 지옥 탁 한 번 베버리고 그다음 끝났어요.
음,
근데 되게 쉽게 이겼어요. 원래부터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였는데.
음. 갑옷은 몇 단계야, 지금?
아, 감옥 지금 아직 6단계예요. 좀 있으면 7단계로 올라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천냥돈 그 가브리엘 천사랑 미카엘 천사랑 예수님이랑 또 천냥도 하나씩 받아가지고 총 3개, 천냥도 3개 받았고, 그다음 늑대는 이제 자기 혼자서 예수님한테 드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잘했어 제가 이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따가 내가 자기 전에 너 이따가 놀아줄게 제가 이랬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늑대가 좋아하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아오 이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예수님이 그 내미나 하시면서 그 왜요? 제가 이랬거든요. 그리고 늑대가 그 너희들이 무슨 지금 말 같은 거 있잖아. 그때 늑대도 듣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 그걸로 딱 사람 말 들어가지고 그 좋다는 말을 그 이렇게 아우 하고 짖는 거야. 그 싫다는 말은 그냥 고개 탁 돌리거든. 근데 좋으면 그 이렇게 아우 하면서 짖어. 그래가지고 걔는 지금 좋다는 뜻이야. 표시해줄게. 제가 이랬거든요. 그리고 늑대는 그 무슨 오리가 물고기 먹는 것처럼, 물고기 좋아하는 것처럼 그 늑대는 무슨 되게 뚱뚱한 그런 사냥감들 있죠. 뚱뚱한 돼지 같은 뚱뚱한. 그러면 그런 동물들을 많이 잡아먹는다요. 근데 그 늑대는 너무나도 순한지 그냥 물고기 같은 거 좋아한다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신기해가지고 그 다이아몬드니까 그 다이아몬드 떡밥 하나 팔았거든요. 그래서 딱 집어가지고 바로 먹였어요. 그러더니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인사하고 이제 끝났어요.
음.
구독은 꾹 눌러주셔야 돼요. 안녕.